너.
안녕하세요. 마크.
난 죽이, 날 죽인 게 이 그렇게 좋냐?
아니야. 아니, 그, 마크 이거 녹화 켰다고.
야, 일단은 이거 마, 망작인 것 같거든?
한예준의 명령어구실.
내가 망작인 것 같으니까
한예준의 명령어구실.
이거는 <laughs> 하면 안 되겠다.
한예준의 명령어구실. 이거를,
응, 너네 방송 아니야?
아니, 방송은 아니야.
유튜브 뭐해?
그냥 유튜브인데?
응, 응, 유튜브야.
구독자 몇 명이야?
난 삼, 삼십오 명.
너 별로 안 돼.
너는?
나 엄청 없어.
너 몇 명? 몇 명인데 말해봐.
진짜 없다고.
아, 말해봐.
나 일곱 명. 별로 없어.
그게 별로 없네.
만들었다. 자, 일단은, 일단은 이거 command block은 뭐 그냥, 뭐 아시죠? 자, 반복 command block은 아닌데, 체인은? 일단 체인은 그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옆으로 이제는 가게 돼 있죠, 화살표가.
아! 살려줘!
어, 이렇게가 아니라, 잠깐만요.
엔더시티에서 떨어졌어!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응.
이렇게 가는 거야. 아니, 잠깐만.
야,
아, 너는 왜 이렇게 돼 있구나. 자, 이렇게 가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가고, 막, 이렇게 위로 가고 싶다.
나 살려줘.
위로 가고 싶어. 하면, 이렇게. 위로 가고 싶어. 위로 가는 거. 자, 그리고 여기까지. 이렇게. 한 이 정도만 할게요. 자, 그리고,
야, 그냥 이제 마크 하자.
킬, 어,
아, 마크래. 김혜랑 놀자.
레이 한 다음에, 여기도, 막 게임 모드? 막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어? 네, 이렇게. 그리고, 자, 이번에는 엔더시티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 지옥은 뭐 재미없고요. 엔더시티를 두 칸 더 만들겠습니다. 예, 꽉 채웠죠. 자, 갑시다!
응.
아이고, 잠깐만요. 자, 여기부터는 일단은 우리가 킵 인벤토리를 할 겁니다.
음.
킵 인벤토리를 할 거고,
방송 껐냐?
하고, 아, 안 껐습니다만.
응, 껐어.
아까 인사했어?
아니, 안 껐습니다, 저는. 자, 일단은 give a dirt
나 그냥 삭제했는데 그거 망, 망한 거라서.
얘는 안 껐네.
네, 이렇게 하고 그냥 예, 있어.
왜 없어, 지금? 방송 안 해. 아, 했네.
방송하고 있어.
하고 있구나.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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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렇게
어, 씨, 아, 따가 진짜.
실제로 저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그 하준아 하준아 빨리 와.
언제 켰대, 너 방송? 어. 아, 귀찮아. 싫어.
빨리 와라.
방송 켰는데 귀찮대.
<laughs> 대박.
아, 귀찮아. 아.
방송 실제 상황입니다.
음, 귀찮아하는 한
귀찮아.
빠이.
어, 뭔데 야!
<laughs>
서바이벌 서바이벌. 내가 다 막 워러버켓 막 그런 거 다 줬거든.
야, 너 죽는다.
나 이제 좀 있으면 죽을 거야, 어차피.
그냥 죽고 싶어?
응.
어, 쟤 뭔데?
알겠어, 죽.
나 죽어! 어.
아이고.
엔더. 아, 잠깐만. 엔더 편. 아, 한 개만 됐어. Give ender 아 A ender pearl 육십사 개 딱. 자, 그리고 딱 이게 됐죠.
뭐가?
자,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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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아이고 그냥 그냥 엔더진주 던져버리기. 아, 자, 그리고
아, 진짜 아픈데?
아야, 아픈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간 다음에
아, 너 그거 하게? 어.
아,
그거 좀 가까운 곳에 물 뿌려야 돼. 그래야지 좀 안 내려가고 할 수 있어. 어?
아, 잠깐.
아니야? 엔더 드래곤이 너 때렸어?
음, 때림.
응. 좀 가까운 데다가 물 뿌리라니까.
아, 아!
죽어버리는 클래스.
아니, 하준. 하준스, 빨리 가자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하준스.
<laughs> 뭐야, 이거, 너.
하준스.
뭐.
와, 잠깐만! 아.
빵. <laughs>
아니, 진짜. 스켈레톤도 나온 거, 진짜.
그냥 평화로움 해.
안 돼, 그러면, 아, 잠깐만.
엔더 드래곤도 안 되냐?
아니, 엔더 드래곤은.
야, 씨!
<laughs>
야, 씨! 이 스켈레톤! 아니, 나 몇 명 치고 있는데!
갑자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문 닫아.
어, 몇 개 사면 안전하겠지.
잠깐만. 야, 야, 그거 그 게임 모드 한 다음에 게임 아니 칼과 막 그런 걸 꺼내.
칼 꺼내.
막 방패 같은 거. 아, netherite 막 이렇게.
네테라이트.
아, 나
오,
그 다음에 칼도
떨어진다.
풀셋.
꺼내고, 그리고 방패.
도끼가 더 셀걸, 칼보다?
아니 근데 이건 막 이 모바일 마크 색상 그냥 칼이 더 세. 뭐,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야간 투시도 하자. 야간 투시.
<laughs>
야, 야간 투시도 먹어.
오, 야간 투시.
예, 쌀, 치, 술, 아니.
그리고 검.
마데카솔.
검이라고 쳐야 돼.
둘 다 챙겼어.
자, 그리고 이제는 자, 이제는 아이씨.
응?
자, 이제 이렇게 간 다음에 자, 여기에 이렇게 계단 쌓고. 자, 다 꺼냈음? 야, 이미 이미 돼 있어. 이미 돼 있어.
서바이벌 이미?
아니, 이미 돼 있다고.
아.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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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우 아우, 청크 깨졌어. 청크 깨진다.
응, 아니야? <laughs>
아! <laughs> 어, 야, 게임 모드 풀어야지 이제.
응, 게임 모드 안 풀었잖아.
개인 게임 게임.
게임 모드 끄, 풀어야지.
알겠어.
어?
아, 일단 위로 올라가자 좀.
어?
아,
떨어지면 이쪽으로 올 텐데.
그러네. 아, 짜증나. 잠깐만. 야, 물, 물, 뭐야, 뭐야, 뭐야. 아, 진짜.
아니, 곡괭이도 꺼내.
아, 그러네? 아, 알겠어. 아, 근데 지금 그냥 give a netherite 했을 때 여기를 pickaxe.
뭐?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됐다.
자신한테 네로레, netherite 곡괭이를 달래.
<laughs> 명령.
<laughs>
명령 복종을 안 하면 죽을 것이야.
왜?
명령어.
명령어. 내 눈에 명령어 이거
야는 어떻게 가!
야!
시끄러!
야, 그 엔더 진주를 쓰면 돼.
<laughs>
엔더 진주 너 그냥 있잖아.
있구나. 아, 있구나.
아, 잠깐만. 아, 미안, 미안.
나 왜 버렸지? 나 왜?
먹어, 먹어. 어, 와.
아니, 이 세계 밖으로 버렸다니까?
야, 너 그거 풀어라.
오!
깻모.
어떻게 알았지?
<laughs> 깻모 쓴 거 나도 다 봤어.
아, 아, 야, 엔더 드래곤 꺼져.
깜짝 놀랐네. 꺼져? <laughs> 아, 엔더그램 꺼져 이러고
<laughs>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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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때렸는데.
진짜 꺼져.
살려줘!
아, 야, 물을 흡수하는 게 어딨어. 아, 잠깐만. 엔더 브레스 죄송해요. <laughs> 엔더 브레스 왜 했는데.
그냥,
아, 엔더 브레스 진짜. 아, 잠깐만, 죄송.
에.
아!
부릉부릉 올라간다.
응. 빨리 가.
부릉부릉 올라간다.
간다, 간다.
으아! 으아, 으아, 으아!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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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lag, lag, lag. 어우, 렉. 허.
엔더 포탈!
아, 제발, 맨 위까지. 오케이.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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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하, 아하, 아하. 안녕하십니까. 아하.
낙사 데미지 줄이려고 만든 건데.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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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깨모 풀어라. 깨모 안 풀어, 자꾸.
나가버린다. 아하하. 야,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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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아, 잠깐만.
어이, 설치가 안 되네. 잉.
<laughs>
야, 빨리, 빨리 풀어. 야!
풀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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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거 좀 깨라고.
내가, 내가 원래, 오씨. 엔더 드래곤 이것 때문에. 아!
음, 야, 그런데 왜 김효랑 같이 놀진 않냐?
헛! 올라가자!
난 가서 놀 준비해야겠다.
어? 아.
오케이, 자. 물을 흡수해.
아, 오케이. 아, 아니야. 명령어. 아!
지금 물 흡수해가지고 지금 내려가고 있거든?
크리에이티브도 하고 할게.
안 되겠다.
칼 꺼내고 곡괭이 꺼낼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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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얘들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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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얘들아!
꺼내면 꺼냈네.
코로나 공이다.
아, 코로나공.
아!
코로나공.
오.
시사를 배포공이야 이거.
아니, 코로나공은 왜, 왜 꺼냈어?
이따가 놀게 이거 갖고.
아, 알겠어. 잠깐만. 야, 이, 이거 좀, 내가 좀 명령어로 쳐야겠다. 자.
엔더시티.
아니, 이게 아닌데. 자, give, 아니, effect, A,
엔더시티가 한 거? 인팩트? 아.
어, 나 모르고 버렸어.
strength, 구구, 어, 아니. 아니! 아! 야, 너 가.
코로나 공.
아니, 가라고.
너무 필요해.
그럴 거면. Effect, A, strength,
내가 이걸 터트리겠어.
이, 오, 오, 구, 구, 구. 아!
터트렸구나, 이미. 어, 오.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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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 나 너무 세.
터트리고 있어, 지금.
나 지금 너무 세거든? 엔더 드래곤이 지금, 나 맨손으로, 맨손으로 왜 엔더 드래곤 죽고, 봐봐, 봐봐.
너가?
엔더맨 죽이고, 봐봐, 봐봐.
뭐야? 아, 너 힘 버프 있잖아.
힘버프 내가, 마세!
<laughs> 뭐야? 야야야, 나 왔어.
<laughs> 죽었다!
<laughs> 뭐야? 와.
와!
어!
오. 어.
안녕.
야, 잠깐만. 자, 야, 이거 내가,
나는 왔습니다. 뭐야? 오, 나도 힘 버프 걸었어. 그리고
너 힘버프 있음.
야, 서로 한 방에? 설마?
안 돼, 안 돼, 안 돼.
어!
<laughs>
<laughs> 게임, 오씨, 깜짝이야.
자, 야, 와봐, 와봐. <laughs> 아, 얘 깜짝 놀.
<laughs> 왜 티피를 했어?
야, 와봐.
깜짝 놀랐잖아.
야, 저기 뭔가 있지?
어딨어, 너?
와봐.
너라, 너가 어딨냐? 어, 너, 너 저기 있구나. 너 왜 이렇게 느리니?
이리 와.
가고 있다.
여기 뭔가 있지? 위, 이거, 야, 근데 떨어지면 안 된다.
어, 뭐냐, 이거?
떨어지면 안 돼.
어.
그래, 니 외로,
내가 아까 그런 기분이, 우와, 뭐야?
뭐?
우와, 진짜 멋지다.
저, 뭐야, 너, 아, 너 날라왔구나.
나 캔모야.
아! <laughs> 잠깐만.
야, 내가,
야, 체력의 포션 좀 주라.
어?
체력 포션 좀 주라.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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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잠깐만.
여보.
아니, 그냥 황금사과, 황금사과. 아니, 아니, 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황금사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아니, 줄래.
Give, <laughs> 골라, enchanted, enchanted, golden.
야, 황금사과. 야, 황금사과.
아, 됐다.
나 황금사과 줬다. 줬어, 난.
어, 그래?
응.
야, 야, 인챈트 된.
아, 인챈트된?
아, 그럼 내가 꺼내야겠다.
아, 효과 보여?
골라, enchanted,
야, 나 했어. 나 했어.
나포, 육십, 아니, 육십팔.
나 줬다. 나 줬다. 나 줬어.
어, 그래?
어, 나 줬어. 야, 내가 길 이어줄게.
그러네.
기다려봐. 어.
너가 좀, 좀, 길, 어, 가. 어.
<laughs> 한 방이야.
가.
너무, 너무 웃기다. 너무, 가 하는 거 아니야?
와, 엔더진주 잠깐만, 어디 가냐?
엔더 드래곤 또 나왔어?
내가 여기에서 소환할 수 있어. 봐봐. 봐봐. 야, 봐봐.
근데?
봐봐. 엔더 드래곤 소환!
오씨, 깜짝이야. <laughs> 오, 깜짝이야.
<laughs> 어.
야, 너 올라와. 나 지금 길 이었거든?
야, 깜짝 놀랐어? 엔더 드래곤 소환.
야, 일로와.
야, 내가 위더도 소환할 수 있다?
아니, 아니, 나한테 티피해, 일단.
위더.
오씨.
<laughs>
야, 위더. 위더 어딨어?
이것들아.
위더 어딨어?
여기 있어.
나 외롭다고 얘를 들어.
와!
나 외롭다고 이를 들어.
야, 너 나한테 티피해. 너 나한테 티피해.
야! 야, 잠깐만! 순간이동! 얼랄랄랄라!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위, 위더 나왔어, 위더.
야, 근데 왜 니야?
야, 위더가 부심! <laughs> 위더가 부심.
오!
<laughs> 야, 위더가 부셨어!
위로, 위로 없애버려!
야, 위더!
예!
<laughs> 위더 죽었어.
야, 일로와. 내가, 내가 다시 이렇게 리할게.
야, 위더 그냥 죽었는데? <laughs> 어, 야, 잠깐만. 어, 야, 뭐야, 뭐야.
야, 방송 아직도 키고 있냐?
어, 아직도 키고 있어. 자, 이렇게 뜬다.
됐어. 가.
가자. 자, 여기 근데 한 칸짜리 내가 못 들어가잖아.
아, 내가 엔더 드래곤 없애.
아니, 괜찮아, 괜찮아.
오, 엔더 드래곤 한 방 남았어. 엔더 드래곤, 어? 죽었네?
야, 이거 부셔줘. 야, 이거 부셔줘.
죽었네? 어디? 알았어. 기다려봐. 어? 야, 너 나, 야, 나 너한테 티피를.
야, 여기, 여기, 응? 네?
아, 너 저기 있다. 됐어. 나 가고 있어.
아, 네.
부순다. 이거를 부숴달라고? 이 기반함을?
응, 이거 부셔줘. 응?
뭐하니?
너가 죽여.
아, 내가 죽였구나. <laughs> 아, 내가 모르고 너 쳤어. 부시고 있는데. 야, 너 나한테 티피해도 돼.
아, 뭐야, 얘는.
야, 너 나한테 티피해.
야, 나, 잠깐, 나, 나 명령어 다시 쳐야 돼.
왜?
Wait, 이거, 이거.
너 나한테 티피해.
음.
뭐, 뭐냐? 빨리 와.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아우, 야. 간다!
어, 뭐냐? 나도 간다. 오, 오, 뭐야?
야, 우리끼리 치지 않게 내가 설정할게. 그, 아군 포격 끄고. 자, 여기, 이게 엔더시티거든?
오. <laughs> 엔더맨 한 방.
나이스. 엔더진주 막 이렇게 던지면서 놀 수도 있어. 근데 나 너무 멀리까지 던지는데?
야, 너, 너 어딨냐? 야, 너, 너가 안 보여. 어, 저기 있다. Hi. 하, 하.
으아!
<laughs> 오, 나, 오, 나 왔어.
일단! 살았어, 살았어.
오, 나 왔어.
거기,
야, 나한테 티피해. 여기. 어, 아니네. 어디로 가냐? 야, 어디로 가?
우리는 목표가 엔더시티다.
엔더시티?
오케이.
아, 저, 혹시, 나 여기 왔는데. 어디, 야, 야, 내가, 야, 같이 가.
야, 날라다닌다.
같이 가. 네가 안 보여, 네 이름표도.
아이고, 아이고.
네가 안 보여. 나 너한테 티피 쳐야지, 그냥.
내 뭔가 있거든?
순간이동.
냄새가 납니다.
티브. 하이.
어이.
어, 어, 어딨어? 어딨어? 저기 있다.
내, 응, 물.
여기 엔더시티가 분명 있을 겁니다.
야, 나 너, 너, 아.
엔더시티 없네.
너한테 티피 해야겠다, 그냥.
엔더시티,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And the city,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어딨니?
어딨어?
나 외로워.
어, 어, 너 어디, 야.
아, 아니, 엔더시티 어디 있는 거요?
야, 이제 놀자.
알겠어. 조금만 기다려봐.
십 초 센다.
싫어. 일단은
야, 너, 너가 안 보여, 자꾸.
그래?
어. 야. 야, 너 그냥 내가 티피하고 다녀야겠다.
야, 이거 알아? 너 여기 켜져 있는 거.
응, 그래.
계속 키고 있어, 얘가. 혹시 어딨어?
와, 야, 처음에 있는 곳으로 제자리로 돌아왔다.
야, 나 너한테 티피, 야, 너 멈춰봐, 너 멈춰봐.
엔더 시티, 엔더 시티, 엔더 시티, where are you?
너, 너 멈춰봐. 멈추라고! 멈춰!
아, 잠깐만, 알겠어, 알겠어. 아, And the city, where are you?
됐어, 됐어. 음, 됐어, 가자.
Where are you? <gasps> 맞다, 여기 있다. 야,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엔더시티 여기 있네. 바로.
여기 있어.
봤어, 나도. 우와.
자, 여기 일단은, 야, 내려와. 내려와. 야, 떨어져.
우!
자,
게임모드 풀어? 어, 나 풀었네? 갑시다.
갑시다. 우리는 엄청 셉니다. 야.
우리는 참고로 너무 세요. 오씨, 깜짝이야.
야, 셜커, 셜커. 야, 쟤 죽여, 쟤 죽여.
야, 셜커.
야, 쟤, 저거.
야, 없애버리고.
빨리 없애버리고.
아! 아! 야.
야, 너 날라다녀.
날아오르라, 주작이요. 야, 야, 너.
야, 야, 너 떨어지면 죽거든? 너 떨어지면 죽어.
나 안 꺼, 안 떨어졌어. 어, 제발 안 떨어지게. 오케이.
오.
아!
와!
얘 두 칸 반 남았어. 너 어딨어?
넌 지금 안으로 들어가고 있어.
그래? 나 그럼 벽 부수겠다.
뭐야, 너, 야, 너가, 너, 야, 너.
나 여기야.
어, 야, 너 왜 거기 있냐?
나? 나 올라갔어.
아, 올라갔어?
응.
나도 위로 올라가야겠다.
우! 우! 나 셜커 상자한테 맞아가지고, 응.
아, 그래?
올라왔어.
나도, 나도 이런 거 올라가.
뭐야, 이거? 여기 이상한 거 있거든?
뭐 어떤 거?
오씨! 오, 셜커! 아!
어, 뭐야, 셜커 터졌어.
야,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요! 나 아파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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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뭐야!
아! 뭐, 아!
야, 여기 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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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셜커, 셜커.
뭐야? 야, 나, 나 죽었거든? 나 너한테 티피 칠게.
아, 아, 아. 오케이, 잠깐만.
공주님. 튜브!
어, 저기 있다.
우리는 단지 이거를 얻기 위해.
헐, 잠깐만.
왜 건날개 나왔어?
아니야, 겉날개가 아니라 이거. 이거 뭔가 있는데? 아니.
나 철개밖에 없어.
자, 옷 입고 가자.
잠깐만, 타임! 지금.
너 어딨어? 너 없어. 홀리 쉣.
야호!
너 떨어졌니 혹시? 어! 아! 날아오르라! 나 너한테 티피 친다.
응.
티피. 야, 너 뭐냐 여기?
여기 내가 왔어. 그, 와, 겉날개 대박!
야.
아니, 첫 번째 만에 찾았는데, 우리? <gasps> 진짜 바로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야, 놀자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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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챙겨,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나도, 나도, 나도! <laughs> 나도!
<laughs> 야, 내가 이거 줄게, 이거, 이거 두 개. 두 개 줄게.
음, 진짜. 나쁜,
야, 이거, 아, 비켜봐.
응.
너만 먹고.
아, 알겠어, 알겠어.
맞아.
음, 아,
너만, 어, 아니.
내
아, 음,
아, 하고 있잖아.
거잖아, 너 이제.
와, 얘 완전 질투 났어.
음.
쯧쯧쯧.
야, 얘랑, 얘랑 뭐가 좋을까? 한번 비교해보겠다.
아이, 그, 이게 좋지.
야.
야, 이게 당연히 좋지.
뭐? 야! 야, 이렇게 해봤는데, 야, 이거 호율, 호율, 뭐야, 야.
야, 효율 폰데? 야, 효율 포야.
빨라.
아, 얘는 진짜.
야, 엄청 빠르다, 야. 우와, 야, 잠깐만. 야, 포션, 포션. 야, 회복 투!
오, 회복 투!
회복 투! 회복 투 두 개 얻었어, 야.
야,
야, 더 털자, 더 털자.
저기도 있네.
아이고.
헐, 헐, 헐.
어, 야, 그, 야. 야, 맞아, 맞아. 아니.
안 맞았어. 아야, 나, 아.
맞아, 마, 그래.
어, 뭐냐? 뭐냐? 안 돼, 날아오르라, 주작이.
근데 우리 이제 좀 놀자.
알겠어, 잠깐만.
뭐하고?
아, 안 돼!
코로나. 야, 넌 열로 와. 야, 넌 열로 와. 이거 코로나 있어.
오케이, 네.
가자!
오늘 끝!